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NHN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 쪽에서 많이 갖고 있고요. 어느 한쪽에 그렇게 강하게 수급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그나마 좀 요즘에 조금 이제 투신 쪽이나 투신 쪽에서 좀 들어온다는 게 좀 긍정적이다. 근데 거래량이 지금 실리질 않고 있으니까 거래량 실은 장대 한번 터져줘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바닥 다지기 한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올라갔을 때 61선 정도 맞고 떨어지고 다시 N자형을 그리면 뭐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 요 고점까지 더 치고 올라오면 뭐 121선까지도 가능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얘 마지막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니까 요 추세선 하단은 일단 저항이 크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날짜 쓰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상승 추세선 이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얘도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해서 완만한 추세선이니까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얼추 뭐 14,300원? 그 다음에 이제 조그만 N자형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런 N자형이 이제 조그만한 N자형이 돼요. 이렇게. 그럼 14,050원 정도. 슈팅 나오면 추세대 상단이니까 여기를 강하게 이렇게 넘어가 줘야 되겠죠. 거래 실으면서. 그러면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 한마디도 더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그 다음에 이제 지지저항 라인 말씀드리면 요 구간하고 현재 보이는 구간은 요 구간이 일단 그 저항의 밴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13,600원에서 13,600원에서 13,750원은 일단 저항이다. 그럼 얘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 구간이나 요 고점 구간을 한 번 더 지켜주면 이런 식으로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요 갭 메꾸러 간다는 소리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메꾸고 요 추세대 하단 지켜주면 thank you. 여기까지 내려와도 정상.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이 좀 지지라인, 요 고점을 잡고 싶은데 조금 더 밀릴 수 있거든요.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요 정도 라인 정도 되니까 13,050원? 13,050원. 13,050원. 여기 색깔 안 바꿨네요.
13,050원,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것 같아요. 12,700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 12,700원 정도 구간. 요 두 구간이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그 마지막 그 목표치 구간이 아닐까. 그 정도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조금 이제 크게 빠질 수 있겠죠. 최소한 조그맣게 빠져도 요런 N장으로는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해야 되니까. 전저점 이탈하게 된다면 요렇게 얼추 뭐 11,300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 크게 빠지면 여기서부터 이런 N장이기 때문에 많이 빠집니다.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